자, 요거 이십사 년 구월 교육과정평가원 모의수능인데 제가 볼 때 이 문제 참 좋다. 왜 좋다? 두세 가지 이유가 있다. 자, 갑니다. 이 문제가 좋은 이유. 예, 이십사 년 구월 고이, 아, 고삼 모의수능이야. 자, 이거 필기도 하지 마시고 제가 얘기했잖아. 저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도 받지도 못한 사람도 있었고 받은 사람도 있었고 질문 요청 받은 것도 있고 오해말은 못 받습니다. 근데 이제 그 질문을 받고 고민을 했죠. 뭐가 힘들었을까? 바로 얘를 답을 해서 틀리지 않았을까? 보기 일 번 매력 있습니다. 그러면 보기 이 번이 답인데, 자, 이게 나이키 표시 삼십팔만 원 주고 나이스를 살 순 없잖아요. 자, 일 번이 예쁜 오답이다. 그리고 삼, 사, 오는 왜 답이 아니야? 삼, 사, 오. 요게 답이 아닙니다. 그리고 왜 답이 아닌지 판별을 할 겁니다. 만약에 이게 공감이 됐잖아요. 다섯 개를 푼 거하고 같습니다. 그리고 미리 얘기합니다. 이 번이 답이라고 쌤 외치는 게 어디 있어? 바로 뭐냐? 제가 삼십일, 이, 삼, 사 빈칸 빵꾸 사이즈하고 빵꾸 위치 don't care. 자, 이제 칠, 팔 년 전부터 이 나라의 빈칸은 뭐다? 주제 찾기입니다. 이랬잖아. 주제만 찾으면 돼요. 듣기평가 풀 때 빈칸 삼 점짜리 삼십삼, 삼십사 중에 한 새끼를 풀면 마음이 편합니까? 아니면 순서를 푸십니까? 뭘 하십니까? 자, 지금 보기 이가 답이라고 외치는 곳이 어디냐? 여기입니다. 이게. 내가 답이야! 이러면서 그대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걸 자기가 수긍을 할 수 있게 독해를 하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자, 갑니다. 자, 이거 일 번 문장입니다. 쌤, 마침표 어디야? 이게 세미콜론에 and 아니면 but이죠? 그럼 이 새끼까지야. 됐죠? 쌤, 그럼 꼭 있을 건 뭐야? will be의 be 브이 투 이거 주어. 쌤, 주격보어 누구야? 요거 이러시면 되겠죠. 나머지 뭘? 살덩어리입니다. 이거야. 요거 하려고 여기 계신 거예요. 간다. 여기는 명형사의 반대비. 됐죠? 자, 그러면 커뮤니케이션 하면은 뭐가 있어? 소통. 소통하고 또 다른 말 뭐가 있어요? 통신. 근데 이제 밑에 읽어보면 뭔 줄 알 수 있어? 통신. 소통하는데 장비를 설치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오케이? 막 국가가 등장하고 막 그래. 오케이? 아프리카 부족민들 사막에서 아, 저 새끼하고 소통이 안 되네. 이럴 건가? 전화기가 없었어. 그게 아니거든 지금. 자, 갑니다. Communication of knowledge. 자, 소통, 통신 밑에 무슨 일인지 모르니까. 소통이나 통신의 여러 기술들을 사용하는 거를 determining 결정하는 which are that are 요소들 중에 하나가 일 거야. 뭐일 거야? 또 명령사의 반대로 생략. Make a an investment가 투자를 만들다, 투자하다 아니에요? 장비 오늘 equip 많이 나오네. 그리고 personnel 하면 뭐야? 직원, 직원 이래 되는 거야. 그럼 직원이라는 말을 personnel 이것도 좋은데 뭘? staff 이래도 되고. 근데 staff은 대가리는 빠지고 밑에 주로 명령을 받는 집단. 그래서 참모진이 되는 거고. 이해돼요? 콘서트 하는데 대가리는 누구야? 가수죠. 그럼 가수를 받쳐줘야 공연을 할 거 아니야? 무대 설비부터 음향까지, 행사 진행 요원까지, 안전 요원까지. 그 전부 스태프. 퉁치면 직원. 오케이? Personnel 사람이 아니에요. 직원입니다. 그럼 뭘? 장비와 직원에 만드는 그런 종류의 투자일 거야. 무슨 말이에요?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씨발 왜 돈을 들이고 사람이 필요로 해요? 이런 말 되겠지 지금. 여기서 어 하고 있으면 안 돼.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 내려가서 빨리 주제를 찾아야지요. Who makes them? 누가 그것들을 해? 그럼 여기서 them이 뭐게? 십 초. 이런 고민을 하자. 건설적인 고민. 어제가 오늘이 되고 오늘이 내일이 되면 안 되잖아? 달라야지. 쌤, 이 them이 투자잖아. 이거 아니야 지금. 그럼 누가 그런 종류의 투자를 하냐고. 이거. 돈 쓰는 새끼 누구니? 라는 거. 그리고 what they expect in return. 자, return. 결과 아니에요? Return. 되돌아오는 거 속에서만 답내로 그 새끼들은 뭘 바라는 거야? 라는 거. 그 새끼들 왜 투자해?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뭘 바라니? 사업권? 돈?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가자. There is no guarantee that investment will necessarily be in forms of communication. That. 쌤, 이거 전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꼬라지는 달라도 품사는 같아야 애들이 틀리지. 전부 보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동사 아니야. 그러면 선생님, 요짓하는 요짓하는 소통 통신의 여러 형태들 속에 그 투자가 있을 거야. 반드시. Necessary 필요한, 필수불가결한 ly 필수불가결하게 와닿지 않죠. 이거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고 꼭 해야 돼. 필수불가결하게 동의어가 꼭이고 반드시입니다. 그러면 해야 되는 일의 정도를 볼 때 뭐 백 퍼센트 전체입니다. 알겠나? 반드시 요 동사 이짓하는 소통 또는 이짓하는 형태, 소통과 통신의 형태 속에 그 투자가 반드시 있을 거다, 존재할 거다 라는 조금의 보증, 보장이 없어. 이 말이다.
말이야? 무슨 말이야? 자, 간다. Because the ownership of investment fund tend to be in the hands of commercial organization. 쌤, 이때 이게 손, 그럼 누구의 손아귀야? 상업적인 이 말이 이익을 추구하는 여러 조직들의 손아귀 안에 있기에 땡겨야 한다고. 뭐가? 바로 투자의 여러 그 돈의 종류, 기금을 소유하는 권리가 말이지. 돈 안 되면 안 할란다. 이 말이 되는 거지. 내한테 뭐가 남는데? 이 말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렇기 때문에 that절이라는 조금의 보장, 그게 없어. 그럼 여기 대체 뭐가 들어갈까? 돈 안 벌어도 좋으니까 그냥 내 줄게? 라는 보장이 없어? 응? 요거라는 조금의 보장이 없어. 그럼 이거는 돈 버는 거에 여집합이 들어가야 될까, 이거? 맞나, 이거? 그리고 that절이라는 조금의 보증, 보장이 없어. 이거는 영리가 개입 안 되는 거지. 요 문장만 보면. 왜냐면 이익이 남고 남는 장사가 내가 돈을 주고 투자를 하겠다잖아, 지금. 오케이? 자, 이제 갑니다. 그리고 modern, 근대, 현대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 modernize가 근대화시키다, 현대화시키다. modernization, 현대화, 근대화. of communication infrastructure. 왜 사회 간접 자본이라 그래요? 경제가 대한민국 원만하게 돌아가려면은 뭐가 있다? 고속도로요. 경부고속도로 만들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나? 그분의 피로 일궈진 거다. 큰 거라면 죽어요, 사람이. 위험하기 때문에. 그리고 수출을 하려는데 항구가 없어. 배 어디에 정박할 겁니까? 배가 얼마나 큰데 그 얕은 물이 어떻게 들어올 거야? 그럼 깊은 물에 배가 정박하게 깊은 물까지 시멘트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컨테이너 그 집게 그거 설치해야 될 거 아니야. 비행기가 앉고 뜨고 하는 공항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통신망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떤 구조 밑에 이래 받쳐준다. 그게 사회 간접자본화다. 그게 쌤 infrastructure 구조 밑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럼 소통 통신의 infrastructure 사회 간접 자본을 현대화하는 거. 됐지? 이거 단지 여기는 이제 주인된 절 주절의 주어 아니야. 왜? because 절은 어디서 끝났니? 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친절하게. 그럼 이 새끼가 주어, 요거 of 을, 그럼 the modernization of를 한 단어로 하면 modernizing. 오케이? 그럼 뭘? 사회, 소통, 통신의 사회 간접 자본을 현대화, 근대화하는 거. 자, 요게 싸잡아서 브이 원, 이 새끼 브이 쓰리 하면 얘는 오. 어떤 일이 일어날 때는 어떤 장소를 잡아서 일어난다잖아.
그리고 어떤 사건이 일어나려면 때가 돼야 일어납니다. Take place, 일어나다, 발생하다. 일어나고 발생할 뿐이야. 어디에서? 토대 위에서요. 무슨 토대? Of potential profitability. 쌤, profit이 이익, 이익이 나다 아니? 그렇지. Profitable, 이익이 날 수 있는 profitability, 수익 가능성. 그럼 여기서 potential 잠재됐네요. Hidden, possible, 드러나지 않은. 그럼 드러나지 않은 무슨 말이야? 안에 있다는 얘기 아니야. 있음직한, 드러나지 않은. 그럼 지금은 없지만은 나타날 바로 수익 가능성이라는 토대 위에서 일어날 뿐이라고. 그럼 지금 이 말하고 이 말은 같잖아. 돈 안 되는데 왜 투자를 해? 이런 말 되는 거다 지금. 이해가나? 남아야 투자를 하지 새끼야. 이 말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멍청이가 위에 문장하고 이 문장을 똑같이 설명해도 아 모를까봐 또 뭘? 미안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 때 예를 든다. 그럼 예를 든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다? 주제문입니다. 그래 되겠지 지금. Take the installation of a fiber. 자, fiber meaning 할 때 섬유소라고 할 때 이거나 R이나 같습니다. 그럼 fiber optic, fiber optic, 뭐 광섬유의, 오케이. 소통을 설치. 오케이. 그럼 이게 뭐다? 이게 지금 안쪽에 세웠으니까 설치죠. Window 삐리리 install. 그러면 안쪽에 내장된 window 뭐? 이런 말 되는 거다. 그러면 the installation of installing fiber optic communication cable across the African continent. Continent는 뭐다? C O N together. 여럿이 다 함께 힘의 정도로 완전히 T I N E take 잡다거든. 흑알갱이들이 완전히 잡고 있다. 그 대륙. 그러면 아프리카 대륙 가로질러 설치죠. 광섬유 통신 케이블을 설치하는 걸 잡아라. 예를 들어봐. 그럼 이 전체가 예를 들자면 이거 안 써도 되는데. 얘네요? 아프리카 얘기해줄게. A number of many. 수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을 포함시킨다. 어디에? In the development. 그 개발에. 하지만 each operational structure 그것에, 그럼 이거 뭐예요? 그 개발의 바로 운영의 바로 구조들을 이때 orient 이거 뭘 지향시키다. 그러니까 모르죠. 외국인 대화를 통해 orient는 뭐다? 니는 어떤 생각 목표로 사는데? 수능 최저예요. 삼합, 사, 육, 이합, 오. 그쪽으로 뭐야? 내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그쪽에 지향시킨다는 얘기는 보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외국인 대화를 통해 orient는 뭐다? S E N D, send라 했잖아. 보내다. 오케이? 그럼 이게 이제 뭘? 바로 명사 orient는 명사 중심적인. 왜?
돈에 돈을 돈을 목표로 내 생각을 자꾸 보내고 있다. 이게 명사 중심적. 오케이? 그럼 지금 뭘? 바로 그 개발 발달의 운영의 명사의 ALARY 형용사 운영의 구조를 보낼 거예요. 어디로? To 도착지 여기네. Those who can pay for access. 접근, 사용이 되겠죠. 의 경우에 돈을 지불할 수 있는 새끼들 쪽으로. 다시 아프리카 a number of many 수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을 개발 발달에 포함시킬 것이지만 그 개발 발달에 갖는 운영의 구조들을 보낼 겁니다. 접근의 경우에 돈을 지불할 수 있는 those. 그러니까 밑에 those는 뭐야? 아프리카 국가 십이 개국이 있다. 근데 조금 살만하다. 뭘? 야, 너 이 번 국가, 사 번 국가, 네가 해. 이래 되는 거지. 네가 돈을 낼 여력이 있잖아. 이 말이 된단 말이지. 됐나? 자, 이제 그다음 many states that might wish to use it for education and information. 교육과 정보 때문에 위하여 그것을 사용하기를 바랄지도 모르는 많은 국가요. Not only A, 요거는 당연하고 말하고자 하는 거는 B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여기 빠진 게 뭐야? 저라면 not only를 여기에 넣죠. Not only A, but also B, A, B 꼬라지일치 now. 품사일치. 그럼 쌤, find 오형식에 이거 O에 이거 O.C 아니? 그렇지. 한 새끼 더 이 바이러스. 이거 알지? 오케이? 자, 그럼 이거 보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교육과 정보를 위해서 그것을 광케이블이요? 이거를 사용하기를 희망할지도 모르는 많은 국가? 그가 이 광케이블 사용하는 거 지나칠 정도로 매우 비싸네 라고 생각하고 여길지도 모르지만 뭘? 그들 쪽으로 단순하게는 이용 가능하지 않다 라고 깨달을지 몰라요. There can be no doubt that the development has been led by investment opportunity rather than community demand. 자, 여기 이게 뭡니까? 커뮤니티. 두 명이 모이든 백만 명이 모이든 인간들이 모여있는 단체 집단 커뮤니티. 아파트 일 층에 주민들 모여서 회의하라 커뮤니티 센터. 오케이? 그럼 이게 뭘? 커뮤니티가 그룹 아닙니까? 그럼 위에서는 지금 나라겠지요. Nation. 오케이? 바로 그 나라 아니면 해당 집단의 요구보다는 오히려 투자 기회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끌어왔다. 개발을 투자 기회가 이끌어왔다. 이 투자 기회는 뭐야? 돈 쓸 수 있는 새끼. 그리고 거기서 이익이 난다고 달라든 돈 쓸 수 있는 새끼가 누리는 시간 아이가. 이게 그 개발 발달을 이끌어왔다 라는 no가 not any. 그러면 any는 doubt 주고 not은 얘 주고 조금의 의심이 존재. 조금의 의심이 바로 뭐다? 있을 수가 없어요. that절이라는 의심이 있을 수가 없어요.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게 뭘? There can be no doubt that 한 단어로 뭘? Undoubtedly. 의심할 여지 없이. 돈 가진 새끼 노름이지 뭐. 이 말 된다. 수익을 창출할 거라고 돈을 투자한 새끼가 갖고 노는 노름이잖아. 이 말이 된다. 자, 이제 보기 싸움. 대부분 애들은 뭐다? 지문만 눈알이 빠지라고 싸우고 보기를 가짜게 여기더라. 그러면은 안 된다. 지문 육십 퍼센트, 보기 사십 퍼센트. 자, 크게 할게요. 자, 위에 main idea. 제가 지금 주제를 뭐라고 했다? 빈칸 채우기. 주제 찾기입니다. That절, 이 짓 하는 통신, 소통의 형태 속에 반드시 투자가 존재할 거다 라는 조금의 보장이 없어요. 자, 뭘? 유지할 비용과 최소의 비용과 노력을 필요로 한다. 위에 유지라는 말은 없죠. 오케이? Maintain이 뭐야? 메인이 잡다고 tain이 잡다예요. 그러면 호텔에 갔는데 지금 삼백일 호에 일가족 세 명이 머무를 건데 수건이 두 개밖에 없네. 어디에 전화해야 됩니까? 영 번을 눌러서 front desk 하면 뭘? Hello 했다가 뭘? We need one more towel. Please ask maintenance department to bring one more towel to the room number three zero one. 이러면 된단 말이야. 유지, 부서, 보수 부서. 자, 수건이 두 개밖에 없다. 기본적으로 하나 더. 세 명이 지내게 유지, 보수한단 말이야. Maintain이면서 maintenance. 오케이? 지금 유지할 최소의 비용과 노력을 필요라고 요구한다. 유지라 하다란 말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Almost appropriate for the majority of people. 쌤 밑에 of 중에지. Majority 대다수. 사람들 중에 대다수의 경우에 가장 적절한 상태다. 이게 왜 답입니까? 자, 보세요. 삼십이 What a headache 했던 분들. 제가 이 부분의 근거가 답이라고 그랬죠. 드러나지 않은 언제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 수익 가능성이라는 토대 위에서 일어날 뿐이다. 뭘? 소통, 통신, 사회간접 자본을 근대화시킨다는 일이 일어날 뿐이다. 수익 가능성. 뭐 때문에? 바로 투자의 여러 종류 기금돈을 소유하는 권리는 땡겨 하니까. 존재하고 있기에 땡겨 하니까. 어디에 있기에? 수익이 나는 상업적인 조직들의 손아귀에 존재하기에 땡겨 하니까. 그럼 이게 뭐다? 돈 되는 범위 내에서만 광 케이블이고 소통이고 통신이고 이빠이 됐네. 이 말이에요, 지금. 맞나요? 그리고 아까 여기서 뭐라고 나왔나요? 음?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을 개발에 포함하지만 그것 바로 그 광케이블 통신 운영의 그 구조 이거 보낼 거예요. 어디에? 접근의 경우에 돈을 지불할 수 있는 이 국가들 쪽으로 보낼 거예요. 돈 안 내면 쓰지 말라고. 내가 수익이 날 거라 예상하고 투자했잖아. 이 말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많은 국가들 쓰고 싶다 이랬는데 뭘? 지나칠 정도로 비싸니 씨발 이용 못한다 이 말 아니야 지금. 그러면 많은 국가들이 못 쓰면 여집합은 일부 국가가 쓴다. 사람들 중에 대다수의 경우에 가장 적절, 가장 적절한 통신의 형태 속에 반드시 존재할 거다라는 조금의 보장이 없다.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거 예상하에 투자했고 그것 쪽으로 대가를 지불할 새끼들만 쓰는 거다. 됐나? 그래서 답이 이 번이고 삼, 사, 오는 왜 안 됩니까? 주어가 A, with 뒤에를 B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현재의 표준 기준, 전 세계의 정상 표준 기준과 더불어 선속에 있다는 얘기는 요거와 일직선에 있으니까 이거를 준수하고 지킵니다. 이 말이가. 언제 통신법하고 규칙을 지킨다 하디. 자, 그 다음 employ 고용하다 이러면 안 된다 했죠. 아무리 월급을 주는 새끼지만 내가 네 사용하잖아. 이건 아니잖아. 그래서 존댓말, 근로자의 피땀으로 굴러간다 조직이. 그래서 고용하다는 말을 만든 것 뿐이에요. 외국인 대발통에 employ는 use란 말이에요. 그럼 뭘? 가장 발달하고 진보한 기술 중에 일부를 사용한다. 기술 일부 사용이 있더나. 자, 그 다음 오 번은요. 앞쪽으로 이동시키는 게 촉진하고 장려하는 거 아니야. 그럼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릴게. 그게 외국에서는 promo, promo. 바로 그게 뭐? 프로모션의 줄임말이다. 얘네요? 그러면 회사에서 아버지가 차장에서 갑자기 급속 상승, 앞쪽으로 이동, 부장이 됐다. 아니, 이사로. 프로모션, 승진. 오케이? 영업 판매 촉진. 그럼 뭘? 바로 회사들의 상업상의 이익상의 상업적인 흥미 관심을 촉진한다. 상업상의 촉, 이게 흥미 관심이 이익이겠죠. 그럼 여기서는 이익이 낫겠죠. 오케이? 음. 다른 이익. 뭐 거래처가 많아졌어 이런 거 말고 바로 상업적인 돈과 관련된. 오케이? 그럼 이거는 economic interest, financial interest 이걸 촉진한다. 이익 촉진이란 말은 없잖아요. 수익이 될 거니까 투자했고 그거를 쓰는 새끼가 돈을 지불하니까 쓸 수 있어. 이런 말이지. 그리고 대다수가 쓴다는 보장은 없어. 이 말이지. 자, 그럼 이거 봐라. 이것도 시간만 확보가 돼서 풀지 않았을까? 그게 뭐라고요? 멘탈. 여기 보증, 보장이라는 말도 두 번 나왔지. 그죠?
뭐가 나왔어요? Guarantee. There be동사 주어에 주어지. 또 보증 보장이 없다. 또 어디 있었나? 음? 이것도 같은 거죠. 그지? That절이라는 의심 없다. 의미상으로 대꾸를 이루잖아. 그래 여기 orient 이 부분 몇 명이나 보내다 그랬을까? 자, 보세요. 충분히 싸워봄직하지 않나?